상구당구 강상구입니다. 당점 속지 말자. 좀 어떻게 보면 신기할 수 있죠. 확률을 위해서 우리는 당점을 속고 있었다는 거예요. 이번 포지션도 마찬가지인데 여기서 흰 공 수구로 일목적구 빨간 공을 뒤돌려치기를 할 거예요. 뒤돌려치기를 해서 길게 뽑아내는 거죠. 딱 언뜻 보기에는 당점이 위아래 어디가 보이시죠? 상단이 보이실 거예요. 그리고 회전을 많이 써요, 적게 써요? 많이 쓰면 안 되겠죠. 적게 쓴다는 어떤 답이 나올 거예요. 하지만 그 방법은 잘못된 방법. 왜냐하면 이 공이 많이 길게도 갈 수 있고 많이 짧게도 갈 수 있는 그 격차가 너무 커요. 그래서 여기서 쓸 수 있는 당점은 오른쪽 하단이에요. 시침으로 따지면은 4시 반 방향, 4시 반 방향으로 당점을 다 주시고, 두께는 얇게 가냐? 절대 아니에요. 반 두께 이상 가주시면 돼요. 보신 것처럼 충분히 두꺼운 두께와 충분한 회전을 썼는데 길게 갔죠. 그 이유는 바로 코너를 끼고 있는 코너의 변화를 이용한 거예요. 하단 끌어치기를 했기 때문에 1, 2 쿠션 맞고 3쿠션으로 진행하는 공을 뒤로 끌어당길 수 있었던 거죠. 그래서 이렇게 당점을 속을 수 있는 지금 이 뒤돌려치기도 당점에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.